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77편 묵상합니다. 16절로 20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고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 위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시편 77편은 아삽 자손의 제사장이죠. 탄원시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이 배경이 되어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깜깜한 밤중과도 같은 고난에 직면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되어져 있는데, 그 앞에는 어둠에 처해 있는 그 상황을 속에 하나님 앞에 묘사하면서 탄원하고 있고요. 두 번째 파트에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회고 그리고 확신으로 인해서 찬양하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금 읽어드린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19절을 중심으로 묵상하길 원합니다. 먼저 그 앞부분에서 어둠의 시간에 대해서 고백하는 부분을 잠깐 보겠습니다. 2절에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으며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보면은 하나님 앞에 그 어둠의 시간에 호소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내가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다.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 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 하는 표현이 성경에 나오는데, 요셉을 잃어버렸었던 그 야곱과 라헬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가장 사랑하던 아들을 잃어버렸을 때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 이 시편 기자가 바로 그러한 상황보다 더 심각하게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그 어떤 위로의 말도 위로의 말로 다가오지 않았다. 공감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들면은 주변에서 위로해 주는 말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어렵고 힘든 것이죠. 4절에 주께서 나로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그러니까 괴로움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 것이죠. 불면증에 시달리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묘사하고 있는 이러한 자신이 처해 있는 어려움, 그리고 그걸 인한 어둠의 시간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영원히 버리신 걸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시는 걸까? 그 인자하심이 이제 다 된 건가? 더 이상 인자하심을 나에게 영원히 허락하시지 않는 것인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잊어버리셨나? 노하심으로 이제는 더 이상 긍휼을 베푸시지 않기로 하신 것은 아닌가? 시편 기자는 온갖 생각들이 하나님이 나로부터 멀어졌구나 하는 생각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7, 8, 9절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으시고 깜깜한 어둠 가운데 갈 길을 잃어버린 그러한 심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때 시편 기자가 끊임없이 기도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기도에 응답이 없는 것 때문에 괴로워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벗어나는 길이 무엇입니까? 시편 기자가 택한 길은요, 하나님이 나에게 하셨던 그 역사를 하나하나 되짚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다시 살피는 것이지요. 10절에 보니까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연약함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11절 곧 하나님의 옛적 기사를 기억하며 그 행하신 일을 진술하리이다. 또 12절에 또 주의 모든 일을 묵상하며 주의 행사를 깊이 생각하리이다. 지난 날을 되짚어 보는데 보니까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고 더 이상 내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 이유는 내 영혼이 약해진 탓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바라보는데 너무나 고난이 힘들어서 영혼이 약해져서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꾸 딴 생각이 드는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하나씩 기억하고 묵상합니다. 그러니까 주의 오른손에 해. 하나님의 오른손은 뭡니까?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다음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 내 하나님의 강하신 오른팔이 너희를 구원하였다. 오른팔은 언제나 권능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오른손에 해, 하나님이 권능으로 내게 역사하셨던 해, 그리고 하나님의 옛적 기사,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그 일 하나하나를 내가 진술합니다. 기억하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말로 자꾸 한다는 겁니다. 누가 듣도록? 사람들이 듣도록? 아니요, 내 영혼이 듣도록 하는 거죠. 내 심령이 듣도록 내가 진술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행사들을 깊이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정말로 어둠 가운데서 어찌할지 모를 때 우리가 이 시편 기자와 같은 지혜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길이다 생각하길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도 이러한 일 중에 하나인 것이죠. 하나님이 성경에서 행하셨던 일들을 읽고 묵상하는 것도 주의 행사와 기사를 기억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그리고서 이제 깨닫습니다. 그렇지, 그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셨지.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셨지. 고백합니다. 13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큰 신이 누구오리까. 이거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행하시는 하나님의 법도 이것이 거룩합니다. 세상에서 있는 것과 구별됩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아무리 길을 찾으려고 해도 길이 없을 때 하나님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도 길을 만드시고 나를 인도하셨습니다. 주의 길은 거룩하십니다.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같은 큰 신이 누구오리까?
주님의 일을 기억하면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모든 세상의 대적들이 무너졌던 것을 상기합니다. 16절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발하며 주의 살도 날아갔나이다. 회리바람 중에 주의 우레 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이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을 기억했을 때 그 물들이 주를 보았습니다. 물은 대적들이죠. 항상 그 물들이 밀려오고, 그러니까 고난이 밀려오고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그 물들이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두려워하고 깊음으로 진동하였습니다. 그 깊음, 물의 그 깊은 것, 아무리 두렵고 어려운 것, 그 어둠이 심히 깊어졌다 할지라도 그것이 흔들리고 뿌리채 진동합니다. 보니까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발하고 주의 살도 날아갔습니다. 궁창이 소리를 발한다는 건 천둥소리, 주의 살이 날아갔습니다 하는 것은 번개. 그러니까 하늘이 구름에서 물을 쏟고 비가 쏟아지는 것이죠. 그리고는 그 천둥 번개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이집트 군대를 물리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냈었던 홍해의 기적도 우리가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그 자연의 그 천둥 번개 그리고 물을 쏟고 이러면서 대적들을 꺾으시는 것 많이 나옵니다. 바로 그러한 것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18절에 회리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회오리바람이 그런데 그 바람 소리가 굉장하지 않습니까? 그 소리 가운데 사실은 그 하나님의 소리, 주님의 소리가 있었습니다. 이런 고백합니다. 저는 이게 참 마음에 와닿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주의 길은 거룩합니다 그랬잖아요. 근데 거룩한 건 세상에 껌껌하고 암흑 같은데 그 안에 하나님의 길은 세상의 길과 같지 않고 구별되는 길이 있습니다. 세상 어둠 가운데 그 안에 바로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오리 바람이 막 몰아치는데 회오리 바람에 소리만 들리는 것 같았는데 보니까 그 회오리 바람 안에 하나님의 소리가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그 바알 제사장들을 다 죽이고 그리고 승리했잖아요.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불이 그 물까지 뿌려놓은 그 제단에 임해서 모든 사람들을 놀래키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했습니다.
이세벨에게 이제 두려워서 쫓겨서 그 광야를 거슬러서 동굴에 가만히 숨어 있을 때 우레 가운데 불 가운데 그때도 하나님이 안 계셨고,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 안에서 엘리야가 듣는 게 뭡니까? 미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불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그 회리바람과 같이 우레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그 안에서 들려오는 미세한 음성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그러한 움직임들, 거대한 도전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습니다. 우레 회리바람 중에 주의 우레와 같은 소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미세한 음성으로 엘리야는 들었다 그러는데 이 시편 기자는 뭐라고 합니까? 그 우레 같은 그 회리바람 소리 안에서 하나님의 소리가 엄청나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예요? 근데 내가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시편 기자가 얘기하는 바가 아주 분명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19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습니다. 바로 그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습니다. 아까 물이 대적이라고 했죠. 바다는 그 물이 모인 것입니다. 거대한 대적이죠. 거대한 어둠이죠. 그런데 바다에 주님의 길이 있었습니다. 우리 그 출애굽에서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신 가장 큰 기적, 이제 이스라엘 백성 마지막 구원, 바다가 갈라집니다. 앞에 바다가 가로막고 이집트 병사가 뒤에서 쫓아오는 대위기 가운데서 바다에 길이 있었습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있었던 길입니다. 홍해 쪽으로 인도하셨을 때 바로 그 길을 이미 하나님은 염두에 두시고 인도하신 거잖아요. 바다를 가르셨습니다. 그리고 건너게 하셨습니다. 바다에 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은 적들을 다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이게 이제 이 시편 기자가 고난 가운데서 그리고 어둠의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깨달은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나를 버린 것 같고 내게 주시던 은혜는 이제 다 소진된 것 같고 그러한 그 어둠의 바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웠었던 그 은혜의 일들을 하나하나 상기하면서 보니까 아, 어둠 가운데 바다 가운데 주님의 길이 있었지요.
우리도 다시 한번 우리를 결코 버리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항상 기뻐하시는 하나님 묵상하면서 어둠 가운데 바다에 길을 내시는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주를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잠잠케 되고 주의 놀라우신 은혜를 묵상합니다. 오직 바다에도 주의 길이 있었다 고백하신 그 시편 기자의 그 고백을 다시 한번 우리 고백으로 삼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또 우리 손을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보며 승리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를 바라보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